피해주고
전쟁을
혼날라고. 공속보소.
더블
혼나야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잡았다.
퍼스트 블러드.
<laughs> 넘었어. 오케이. 다음 쳐주고. 아칼리는 딴 건 다 모르겠고 일단 총검이 먼저 나와야 돼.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까부는데? 도란검 들고 풀 스택 쌓였을 때는 무조건 이기거든요. 쫄지 마세요. 이거 롱 소드 없었어도 이겨요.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주고. <clears throat> 상대 정글이 안 보이니까 일단 천천히 먹어주고.
버려야 해.
미니언 많으니까 다 먹고 갈게요, 집. Q 잘 해주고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해.
피해주고. 다 먹었죠? <clears throat>
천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프리징 해도 소용없어요. 어차피 텔 타고 오면 되니까. 자, 핏빛칼날 가줍니다. 피해주고 혼날라고. 혼나야지.
일단 음파 빠졌고 상대의 스킬 다 빠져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아, 오케이, 여기까지.
타락한 자들이여,
너무 양악인데 이거? 교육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흠랏 사주면 됩니다. 신발 먼저 갈게요. 일단 핏빛칼날 톱날 단검 먼저 가게 되면 그 평타가 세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킬을 낼 수도 있어요. 가능하면은 6 찍고 내는 게 좋은데
변명 따윈 집어쳐!
다 맞아도 돼요 지금. 어차피 포션 있고 딜교하면 일단 킬각은 내가 나오니까.
칼날이
그리고 이것도
내리겠다.
적을 처치.
라인을 없앨게요. 프리징 하지 말고. 포탑골드 먹을 거니까. 포탑골드 먹어주고요. 오케이. 블루 없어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라인 푸시해줍니다.
고통?
집 가면은 흠낫이 나오겠어.
날 나약하게 만든 그 감정 말인가.
자, 흠낫 사주고 그 다음에 광전사 올릴 단검 먼저 사줍니다. 여기 있다.
천상의 정의가 내 검을 인도하리라.
오케이, 확인. 어어, 대포 대포! 오케이, 경험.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일단 킬각 좀 잡아볼게요. 이제 킬각을 잡아봅시다. Q 맞춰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변명 따위 필요 없어.
리신 와도 또 따요.
행동으로
Q 맞춰주고.
왜 안 하냐 친구야? 안 하는 척 했네 친구. 친구 안 하는 척 오졌네. 자, 피흡해주고. 자, 이것까지 먹고 가주겠어요. 오케이. 상대 텔 탔고 돈이 애매하니까 이거 가줍시다. 저랑 핑와. 상대가 텔로 조금 라인 이득을 봤네요. 한 라인 정도. 다음 턴에 내가 이득 보면 돼요. 그러니까 아칼리 상대로는 일단 1코어가 먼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총검이든 피피칼날이든.
불꽃의 날개를 희망이 떠.
싸울 때도 유지력 싸움이라서.
난 꺾이지 않아.
오케이. 궁 썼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비. 침착하게 하면 돼요. 피읍피읍 해주고 하나 더 먹고 집에 가면 될 듯. 상대 텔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아칼리는 궁 쓰면은 저렇게 앞대시 하는 게 있거든요. 궁을 한 번 쓰면은 앞대시, 그리고 두 번 쓰면은 또 공격하면서 앞대시. 그 스킬을 쓰는 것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싸우려고 마음 먹었으면 궁을 쓰겠죠.
천상의 왕국을 기다리.
그때 이제 궁 타이밍 잡아서 써주시면 되는데, 내가 잘 큰 것도 있고, 그래서 바로 타서 압박을 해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회개하는 자들에게만 미래가 있을 것이다.
오케이. 피읍피읍 해주고, 궁 빠졌으니까 아칼리 킬각 볼게요 한번. 아칼리 bottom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피피칼날은 사이드가 진짜 사기예요. 그래서 사이드 운영만 해줄 때 좋거든요, 합류보다. 이런 식으로
필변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
사이드 운영만 해줘도 게임을 이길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뿐.
계속 푸시해줍니다. 안 죽는 선에서 시야 먹고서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최대한 안 죽는 선에서 계속 푸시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이득을 봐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락한 자들이 안녕.
조금 템을 사오자.
정의는
<clears throat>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까비. 일단 타워를 지키자고. Q 까비. 여기 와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11을 찍을게요. 여기 나이스. 이거지. <clears throat> 이거 밉시다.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
라인 밀고 이거 밀고 top 가면 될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가서 CS 먹고 일단 라인을 절대로 태우면 안 돼요. 이게 하나 라인이 한 웨이브가 거의 킬 먹는 거랑 비슷한 골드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환상의 왕국이 기다려.
일단 하나 더 밉시다. 오케이, 두꺼비 있네. 두꺼비 먹어주고. 블루 없나? 이거까지 밀고 집에. 저거 막아야 되는데. 오, 친구들 무리하네.
죄악을
나 가는 중.
난 태어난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멘탈 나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상대 저거 먹었네.
저 날뛰고 있습니다.
공속보소.
더블 킬.
혼나야지.
잘나신 몸도 결국 쓰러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핏빛칼날 들면 이렇게 양악이 됩니다. 까비.
천상의 정의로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궁 있었으면 달려드는데 까비. 2코어 공속 거의 풀이죠? 사이드 계속 밀어줘요. 아무도 못 막거든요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또 밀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천상의 왕국이
오케이, 밀어주고 구인수 사옵시다. 칼날 개사기 있죠? 자, 이렇게 3코어 나오면은 진짜 3대1도 가능해.
지옥.
3대1, 4대1. 레드 내가 먹고, 네? GG GG.
알아야지 라인을 알잖아요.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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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아, 럭스도 2던지로 온다. 무서워.
다 먹어주고 <clears throat> 최대한 집공 3타만 조심. 오케이.
와, 뭐야, 버프가 이런 색깔이야? 어, 레드 버프 이런 색깔인지 몰랐어. 거의 뭐야?
퍼스트 블러드.
개기냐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풀 스택 때 개기지 말라니까 자꾸 개기네.
적 더블 킬.